박수홍 부모님이 벌었는데 왜 장남을 편애했나요? 박수홍 부모님의 충격 비밀을 폭로하자 모두 충격받았다. 돈을 벌어오는 기계밖에 안 된 박수홍이 너무 불쌍. 최신에는 박수홍 친형의 구속 때문에 박수홍 가족도 난리 났으며 박수홍 상상하지 못한 일을 벌어졌다. 박수홍 부모님이 장남의 편만 들고 박수홍을 많이 지적하고 협박까지 했다. 그러나 사람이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박수홍 부모님이 박수홍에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왜 장남을 편애했나요? 많은 사람들이 박수홍이 입양된 아들이라고 판단했으며 박수홍 부모님을 의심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신뢰한 정보에 따르면 박수홍 부모님이 그전부터 항상 장남의 말을 듣고 장남의 모두 지시에 따른다. 그리고 특히 박수홍 부모님이 이전 세대의 사람이니까 죽어도 장남의 책임이라는 생각이 든다. 게다가 박수홍의 친형이 부모님에게도 많은 돈을 지급했으니 가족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다. 박수홍이 달콤한 말을 할 수 없고 너무 착해서 부모님의 이용에 당했다. 박수홍이 돈을 벌어오는 기계밖에 안 된다. 박수홍 너무 불쌍한다. 박수홍의 다른 정보. 박수홍 어머니, 장남을 위해서 박수홍을 만나 한 제안을 냈다. 소유하고 있는 모든 재산 다 필요 없다. 박수홍이 어머니의 요구를 동의하는 이유는? 나를 원망하지 말라. 박수홍의 가까운 소식통으로부터 받은 정보에 따르면 박수홍 어머니가 많은 고민을 하다가 박수홍을 만나며 한 제안을 냈다고 한다. 박수홍 어머니는 박수홍에게 소송을 취소하라고 요구할 수 없지만 부모님에게 생각해서 행동하자고 요구했다. 그리고 박수홍 어머니가 재산 다 필요 없고 자식의 평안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소감을 전했다. 눈물을 흘리면서 박수홍 어머니는 마지막 부탁인데 앞으로 무슨 일이 생겨도 둘이 형제라는 것이 절대로 잊지 마. 그리고 좀 무리하지만 형을 만나서 형의 말도 좀 들어봐. 라고 말을 했다. 박수홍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자식을 연결하고 가족이 망하지 않도록 한다. 박수홍이 어머니의 제안을 듣고 동의하기로 했다. 박수홍의 친형이 많은 잘못을 했지만 아마 사정도 있을 수가 있다. 박수홍의 친형이 벌을 받아야 되겠지만 박수홍이 가족이 망하지 않았음 좋겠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